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고 난 다음에 언론 장악 시도가 또다시 흔들어대고 있습니다. 엠비씨는 바이든 날리면 보도를 했다는 죄로 대통령기 탑승을 허락받지 못했습니다. 집권 여당 국민의힘은 한술 더 떴습니다. 엠비씨에 광고를 넣지 말라면서 기업들을 압박을 했죠. 천구백칠십사 년 유신 정권의 백지 광고 사태를 부끄럼도 없이 재현하려는 여당의 언론관은 대단히 시대착오적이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또한 준공영방송 와이티엔은 사용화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. 이십사 시간 보수 전용 채널을 만들어서 땡전 뉴스에 화려한 부활을 획책하려는 속셈이 아니란다면 당장 매각 절차를 백지화하는 것이 옳습니다. 윤석열 정권은 수신료 분리징수로 또 케이비에스의 목숨줄을 쥐려하고 있습니다. 정부 예산을 옥죄어서 티비에스를 말살하고 연합뉴스 길들이기에 들어갔습니다. 윤석열 정권의 무법폭주를 이대로 봐야 되겠습니까? 언론은 모든 권력으로부터 자유로워야 합니다. 민주주의 시대에 있어서는 안 될 역사를 우리가 또다시 되풀이할 수는 없습니다. 윤석열 정권의 언론 장악 광풍이 더 거세지기 전에 국회가 언론 개혁을 완수해야 됩니다. 그것이 국민께 죄를 짓지 않는 길입니다.